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만입니다. 이천십팔 년도를 보내고 이천십구 년 새로운 황금돼지해가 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황금돼지가 많이 여러분 품속에 안기는 그런 이천십구 년도 한 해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누가 그랬는지는 모르지만은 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세 번의 기회는 온다라고 하죠. 그 중에 한 번이라도 제대로 기회를 잡고 포착하고 그 기회를 제대로 누린 사람은 어, 최소한 지금보다는 나은 삶, 어, 돈으로부터 자유로워진 삶, 돈 때문에 눈물 흘리지 않는 그런 삶을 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그 세 번 중에 한 번이라도 기회를 잡으셨습니까? 아니면, 어, 기회가 왔는데 놓쳤습니까? 또 그것도 아니라면 기회조차도 오지 않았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것은 혹시 이천십구 년도에 여러분들에게 아까 초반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황금돼지가 안기는 인생의 기회가 어쩌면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런 정보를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비트클럽 네트워크라는 회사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하는데요. 비트클럽 네트워크는 어, 아이슬란드의 오만 오천 평이나 되는 엄청난 부지에 채굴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채굴 회사입니다. 지금 비트클럽 네트워크에서 어, 지분 참여를 받고 있는데요. 어, 여기에는 한 번 투자를 하면, 투자는 딱 한 번만 합니다. 한 번만 하게 되면 평생 동안 채굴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 채굴 수익이 나오게 되면 삼백육십오 일 계속해서 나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우리가 아파서 일을 못해도 채굴 수익은 나옵니다. 세 번, 세 번째로 여기 비트클럽에서는 일곱 가지의 강력한 보상 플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보상 플랜으로 인해서 우리 모두는 부자 되기에 충분할 것입니다. 마지막, 아무리 좋은 아이템과 좋은 시스템이 갖춰졌다 할지라도 회사가 확실하지 않는다면 그것 또한 허상에 불과하겠죠. 단돈 십 원이라도 투자를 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비트클럽 네트워크는 어떤 회사인지, 얼마나 정확한 회사인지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영상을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먼저 투자금을 알아봐야 되겠는데요. 자, 비트클럽 네트워크는 자, 투자금이 처음 이렇게 홈페이지, 나의 홈페이지가 있죠. 환영합니다. 자, 이렇게 내 개인 홈페이지가 이렇게 생긴데 이것이 어, 구십구 불입니다. 이 구십구 불을 우리 카드를 만들게 되면 연회비를 낸 것처럼 여기에서도 회비가 있는데요. 이것은 딱 한 번, 일생에 딱 한 번 있는 그런 회비입니다. 한번 처음에 할 때만 냈고 그 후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구십구 불이 들어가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채굴 수익을 받을 수 있는 풀 지분을, 풀을 구매를 해야 되는데요. 자, 이 풀은 일 풀이 오백 불, 이 풀이 천 불, 삼 풀이 이천 불, 그 다음에 이 일, 이, 삼 세 개를 합쳐서 우리가 풀 지분이라고 합니다. 이 풀 지분을 삼천오백 불 이렇게 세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서 자유롭게 능력에 따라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어려우신 분들은 하나만 하셔도 되고요. 또 그렇지 않은 분들, 또 여유가 되신 분들은 풀 지분을 뭐 세 개, 열 개도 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채굴 수익이 나오는데요. 자, 왜 평생 동안 채굴 수익을 받을 수 있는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보시면 네, 광업 수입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풀 변경이라는 이런 난이 나오죠. 자, 여기에 풀 변경을 눌러보시면 풀 변경을 눌러보면 이렇게 십, 이십, 삼십 이렇게 백까지 자유롭게 우리가 이렇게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무엇을 말하냐면 내가 날마다 받을 수 있는 비트코인 채굴 수익에 여기에 있는 만큼 삼십이면 삼십 퍼센트, 사십이면 사십, 오십이면 오십만큼 재투자를 한다 그 말입니다. 자, 이렇게 설정을 오십 퍼센트를 해놓으면, 자, 여기에 보시면 여기 이것은 내가 처음에 하나를 투자를 한 거고요. 여기에 보시면 밑으로 쭈줄이 나와 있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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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어느 정도 양이 되면 이렇게 적은 새끼 지분, 즉 파샬 지분이라고 하는데요. 이 새끼 지분이 하나씩 이렇게 생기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각 풀에 거기에 맞는 그런 어, 보이지 않는 그릇이 하나 있어서요. 거기에 에, 차곡차곡 매일매일 쌓입니다. 그래서 거기가 딱 차게 되면 이렇게 작은 지분으로 생성이 됩니다. 이거는 육백십삼 일 남아있지만 밑에는 구백칠십삼 일짜리가 또 있죠.
이런 식으로 계속 생기, 생기니 이것이 없어져도 또 천일짜리 또 생기고 또 생기고 이렇게 돼서 평생 동안 채굴 수익을 받을 수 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아, 설명이 뭐 그렇게 어, 여러분들에게 썩 마음에 드는 설명이 아니다 할지라도 아무튼 이런 시스템이라는 것만 알고 있으시면 여러분들이 조금만 생각하시면 얼른 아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 비트클럽은 한번 채굴 수익이 나오기 시작하면 삼백육십오 일 계속 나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채굴 수익이 나오는데요. 자, 한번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날마다 이렇게 날마다 날짜가 이렇게 날마다 이렇게 나옵니다. 나오죠. 이렇게 가끔 한 이, 삼 일씩 안 나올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음, 채굴기 세팅하는 기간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것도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 정상에서 한 번에 나오기 때문에 예, 비트클럽은 지금까지 내가 해본 결과 어, 전혀 한 번도 그런 음, 줘야 될 것을 안 주고 그러는 일은 없었습니다. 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음, 아, 하나 여기서 오늘 당장 우리가 어, 어, 풀 지분을 구매를 했는데 내일 당장부터 비트코인 채굴 수익을 뭐 줄 수 있다라고 하는 데가 혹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들은 어, 한 번 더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왜 그럴까요? 그것은 어, 지금 세계적으로 이 비트코인 채굴기가 동이 나서 지금 바로 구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 두 개는 구할 수가 없고요. 대량으로 구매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대량으로 구매를 하게 되는데 우리 비트클럽은 어, 회원들이 들어오면 그것을 모아서 한꺼번에 대량으로 구매를 하고 그것을 세팅하고 하는 기간을 한 달이라는 기간을 잡는데요. 만약 이런 기간도 없이 오늘 투자를 했는데 내일부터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채굴을 구입하지 않고 기존의 채굴기가 설치되어 있는 그 채굴기에 나오는 그 비트코인을 나눠준다라는 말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받을 수 있을지 몰라도 시간이 흐르게 되면 자동적으로 채굴이 채굴되는 양은 정해져 있는데 회원들이 늘어나다 보면 더 이상 줄 수가 없게, 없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에, 비트코인을 우리가 날마다 받을 수 있는 것은 음, 채굴기를 더 회원이 늘어나면 늘어난 만큼 더 늘어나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비트클럽에서는 한 달간의 음, 세팅 기간을 주는데요. 지금은 한 달이지만 앞으로는 이 한 달이라는 기간이 삼 개월이 될 수도 있고요. 육 개월이 될 수도 있다라는 공지가 떴습니다.
아무튼 지금은 한 달이라는 그런 세팅 기간을 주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우리 비트클럽에서는요, 네, 일곱 가지의 그런, 어, 보상 플랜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일곱 가지의 보상 플랜이 강력한 보상 플랜이기 때문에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 모든 회원들은 조금만 신경 쓰고 조금만 여기에 관심을 갖는다면 아마도, 어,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렇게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플랜이 확실합니다. 어, 일곱 가지로 되어 있는데요. 첫째는, 어, 직접 추천 광고 수당, 두 번째는 바이너리 보너스, 세 번째는 바이너리 추천 보너스, 네 번째는, 어, 무한 레벨업 보너스, 다섯 번째는 인피니트 보너스, 여섯 번째는 generation 보너스, 일곱 번째는, 어, 재투자 보너스, 이렇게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이 일곱 가지를 다 정확하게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너무 난해하고 복잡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다 설명할 수는 없고요. 오늘 여기서는 세 가지 정도만 소개를 해 보겠습니다. 첫째, 직접, 직접 추천 수당입니다. 이, 이것은 어디에나 똑같이 있는 것처럼 비트클럽에서 있는데요. 저는 이거 여기에서 또 한번 놀랐습니다. 자, 일단 내가 어느, 어느 만큼의 풀을 구매를 했냐에 따라서, 어, 추천 수당이 틀린데요. 내가 만약 풀 지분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내 밑으로 풀 지분을 가지신 분이 한 분이 들어오셨다고 한다 하면, 그렇다고 하면 내가 받을 수 있는 추천 수당은 백팔십오 달러부터 이제 몇 분 하셨냐에 따라서 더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백팔십 달러까지 이렇게 차등으로 지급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 내가 여유가 없어서 풀 지분을 하지 못하고 최고 적은 거 오백 달러짜리 하나를 했습니다. 그러고서, 어, 내가 어느 소개를 했는데 그분이 풀 지분으로 들어오셨어요. 그러면 자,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얼마죠? 풀 지분으로 기준으로 했을 때 백팔십 달러인데, 예, 한 분을 했을 때를 예정합니다. 가정합니다. 백팔십 달러인데 나는 풀 지분이 아닌 오백 달러 일, 일 퍼센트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 하면 가질 수, 우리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은 거기에 칠분의 일인 약 한, 음, 이십 뭐 몇 달러 되겠죠? 그 정도가 되겠죠.
삼십 달러는 삼칠에 이십, 이백십 달러니까 이십, 한 칠, 팔 달러 정도 되게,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렇게 받, 받습니다. 그러면 나머지가 한 백오십 달러 이상이 남는데요. 이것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회사로 다 들어가겠죠. 네, 회사로 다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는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비트클럽은 이것을 회사로 귀속시키지 않고요. 적립을 해 놓습니다. 그래서 내가 언제든지 풀 지분이 됐을 때 그것을 나에게 몽땅 내려줍니다. 얼마나 정직하고 얼마나 회사가 참 정직하죠. 두 번째, 바이너리 보너스가 있는데요. 이것은 좌우에 맞아 들어가는 조건에 의해서 받을 수 있는 보너스입니다. 여기서 나는 또 한 번 놀랐어요. 자, 어떤 조건이냐면 십오 점, 십오 점이 됐을 때 이백 달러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자, 그 십오 점은 자, 볼까요? 자, 여기에 풀, 일 풀이 있죠. 자, 일 풀. 일 풀은 일 풀에 삼 점입니다. 삼 점. 즉, 오백 달러에 삼 점이라는 거죠. 이 오백 달러에 삼 점. 그 다음에 이 풀, 천 달러는 육 점이 되겠죠. 그 다음에 삼 풀, 이천 달러는 몇 풀이 되겠습니까? 어, 몇 풀이 되죠? 십이 점. 십이 점입니까? 그렇죠. 십이 점이 되겠죠. 이 세 개를 다 합친 풀 지분이 되면 이십일 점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십일 점, 이십일 점 양쪽에 이십일 점이 되면, 아, 십오 점, 십오 점이 넘었기 때문에 내가 이백 달러를 받고요. 나머지 육 점이 남죠. 그렇다면 그 육 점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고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십오 점이 됐을 때 또 이백 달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단 일 점이라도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런데 나는, 어, 돈이 없어서 그 지분 하나만 해놓고, 해놓고 아무것도 안 하고 나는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보니 양쪽에 십오 점, 십오 점이 돼서 내가 이백 달러를 받았어요. 왜요? 아, 그것은 내 위에 스폰서님이 내릴 수가 있겠죠. 바이너리이기 때문에. 그래도 내가 안 했는데 그래도 그래도 나에게 그 보너스가 내려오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얼마나 좋습니까? 자, 그리고 세 번째 바이너리 매칭 보너스가 있는데요. 그것은 어, 내가 추천하신 분이 바이너리 보너스 이백 달러를 받았을 때 내가 추가적으로 십 퍼센트를 더 받을 수 있는 그런 보너스입니다. 나머지는 너무 난해하고 복잡합니다. 다만 하나 확실한 것은 회사에서 단 일 원이라도 더 우리 회원들에게 나눠주고자 만들어 놓은 그런 보상 플랜이다 라는 것만 아시면 되시겠죠. 마지막 일곱 번째, 어, 재투자 보너스가 있는데 그 재투자 보너스는 아까 우리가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그렇게 재투자를 해, 했을 때, 재투자를 해서 새끼 지분이 생겼을 때 그때에도 그것을 보너스로 지급하는 그것, 그것이 바로 재투자 보너스입니다. <clears throat> 이제 마지막으로 음, 암호화폐, 즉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회사인데요. 비트코인은 미래의 트렌드이죠. 지금 이천십칠 년도에는 어마어마한 그런 광풍이 불었는데 이천십팔 년도에는 이제 이게 다 거품이 빠지고 지금 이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그런 시스템. 이천십구 년도에는 이제 이게 이제 올라가고 앞으로 한 이, 삼 년, 길게는 이, 삼 년, 짧게는 일, 이 년이면 아마도 이 암호화폐, 비트코인 뿐만 아니라 각종 암호화폐에서 많은 부가 창출될 것으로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지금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도달해서 엄청난 기술 발전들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거기에 덧붙여서 거기에 꼭 필요한 것이 하나가 있겠죠. 그 모든 것들을 통탈해서 필요한 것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어, 단일화된 결제 시스템이 되겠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어, 안경, 쓰리디 안경을 쓰면 지금 우리 자리는 여가 있어도 미국에 있는 뭐 자동차를 시운전도 해볼 수 있고 그곳에 있는 바나나를 먹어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 시대가 되는데 지금처럼 늘어터진, 늘어터진 그런 결제 시스템, 또 뭐 우리나라 돈으로, 돈으로는 미국에서 결제할 수가 없고 달러로만 결제 가능하고 이런 어떤 시스템으로는 가능하겠습니까? 이런 시스템으로는 불가능하겠죠. 세계 어디에서나 공통적으로 똑같이 결제가 될 수 있고 또, 어, 음, 빠르게 결제가 될 수 있으며 또 결제할 때 그런 어떤 그 결제할 때 들어가는 수수료 이런 것들도 적어야 되겠죠. 영에 가까워야 돼. 가까운 음, 이런 암호화폐가 앞으로 대세가 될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미래의 에, 트렌드, 그 다음에 완벽한 그런 아이템이 있는데, 회사가 만약 어, 완벽하지 않다면 이 모든 것들은 다 허상에 불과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회사를 점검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 어, 한 다섯 가지 정도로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 아이피 추적을 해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스템 어드바이저를 통해서 그 회사가 어, 얼마나 그 신뢰성이 있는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유튜브 동영상 자료를 통해서 그 회사가 얼마만큼 세계로 나가 있는가, 글로벌로 나가 있다면 어, 세계 각국에서 여러 나라에서 좋은 자료들이 올라오겠죠. 그런데 그렇지 못한 회사들이라면 자료가 올라와도 그 자료에 접속도 안 될 수도 있고요. 자료가 엉망진창일 수도 있고요. 또 자료가 얼마 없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만약 그렇게 유튜브 동영상을 찾아보시면 여러분들이 그 회사에 대해서 어느 정도 판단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알렉사 자료를 통해서 그 회사가 얼마만큼 세계를 뻗어가고 있는가 그걸 알아볼 수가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건 다섯 번째, 이 회사가 돈을 벌고 있는가, 어, 우리들이 십 원을 투자하든 백 원을 투자하든 그 투자하는 돈으로 돈을 벌고 있는가, 그렇지 않고 회원들이 투자하는 것을 나눠 먹기로 하고 있는가를 봐야 되겠죠. 그게 가장 중요하겠죠. 만약 회사가 돈을 벌지 못한다면 그 회사는 얼마 가지 못해서 폭망할 것이고요. 그렇지 않고 회원들이 투자한 돈으로 돈을 번다면 그 회사는 오래 갈 수 있겠죠. 이것을 가장 중요합니다. 이것을 봐야만 그 회사를 믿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아이피 추적이나 스템 어드바이저나 유튜브 동영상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되고요. 아이피나 스템 어드바이저는 사기를 치려고 마음먹는 사람이라면 이 정도는 기본으로 하기 때문에 그다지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는 빼고요. 두 가지만 오늘 여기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어, 알렉사 자료를 통해서 이 비트클럽이 세계에서 몇 위 정도를 하고 있는가, 또 어떤 나라들에서 많이 검색을 하고 있는가를 찾아보겠습니다. 알렉사 자료를 내가 해놨는데요. 자, 보시면 지금 현재 세계에서 이만 이천이십구 등입니다. 이렇게 이만 이천이십구 등. 어떤 나라들에서 많이 검색을 하고 있는가 봤더니 남아프리카, 뭐 일본, 독일, 멕시코, 보츠와나 이런 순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알렉사는 알렉사닷컴이라는 이 사이트는 미국 아마존이라는 회사 아시죠? 자, 그 회사에서 운영하는 사이트인데요. 어, 세계 각국에서 지금 현재 그 회사를 검색하고 있는 그런 것을 순위를 매겨서 이렇게 해놓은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음, 뭐 우리나라 삼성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는 영어로 쳐야 되기 때문에, 자, 삼성을 그럼 한번 찾아보죠. 삼성, 우리나라 삼성이 저 세계에서 몇 위 정도나 차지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성카드를 한번 쳐봤습니다. 삼성카드 했더니 이만 사천삼백오십일 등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 국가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영 점 칠 퍼센트, 대한민국과 미국. 자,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뭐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나오고, 예, 뭐 세계에서 많이 하고 있는 이런 대한민국, 그 다음에 이렇게 미국 이렇게 해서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정도로 여러분들이 찾아봐도 되니까 알렉사닷컴으로 해서 이렇게 회사를 찾아보시면 더 확실하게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자, 그렇다면 비트클럽은 얼, 음, 돈을 벌고 있는 회사인가 아니면 못 벌고 있는 회사인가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비트클럽은 아까 이야기했듯이 비트코인 채굴하는 채굴 회사, 또 각종 암호화폐를 채굴하는 채굴 회사라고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비트코인을 채굴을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채굴을 얼마만큼 하고 있는가, 세계에서 몇 위 정도를 하고 있는가 한번 알아보죠. 자, 여기는 빗, 음, 블록체인 인포라는 회사, 어, 사이트인데요. 어, 블록체인 인포는 어, 비트코인의 나스닥이라고 말할 정도로 그렇게 모든 암호화폐 전문가들이 이 사이트에서 어, 정보를 얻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개인이 뭐 조종하거나 뭐 개인이 이거를 뭐 어떻게 하거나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어, 블록체인이란 말 자체가 음, 무인 자동 기록 장부 시스템이라고, 사람이 없이 자동으로, 무인이 사람 없이 자동으로 기록하는 그런 장부 시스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누가 뭐 조작하거나 그럴 수는 없습니다. 자, 해시율 분포에 들어가서 보면 비트클럽이 여기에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세계에서 지금 유수한 그런, 어, 채굴 회사들이 다 나와 있는데, 뭐 조금 캐는 그런 회사들은 나오지도 않겠죠. 여기에 어느 정도 캐야만 여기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볼까요? 비트클럽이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죠. 비트클럽을 한번 해보면, 자, 세계에서 몇 위 정도가 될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딱 십이가 지금 현재 십이입니다. 아, 우리 공지가 뜨기를 이천십일 년도, 아, 이천십구 년 이월이 되면 우리 비트클럽이 해시 파워가 엄청나게 높아져서, 아, 엄청난 속도로, 어, 해시 파워가, 어, 높아져서 아마도 육 위, 오 위는 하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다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아무튼 십입니다. 그렇다면 비트클럽에서, 어, 채굴한, 최근에 채굴한 블록들은 자, 이렇게 지금 채굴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십팔 년 이월 십칠일 뭐 쭉 나오네요. 십팔 년 이월 이십구일까지 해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어, 비트코인을 채굴하고 있는 이것도 자료들이 확실하게 이렇게 나와 있어야만 그 회사를 믿을 수가 있겠죠. 최소한 이 정도만 확인해도, 어, 그래도, 그래도, 어, 당하지는 않겠죠. 아무쪼록 이천십구 년도에는, 음, 여러분들 모두에게 황금돼지가 많이 안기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합니다. 오늘 저한테 전해드린 이 정보가, 어, 어떤 분에게는 혹시 이천십구 년도에 좋은 인생의 그런 기회가 되어서, 어, 정말 말했듯이 황금돼지를 않는 그런 해가 될 수도 있을 것이고요. 또 어떤 분들에게는 아무런 소용이 없는 그런 정보도 될 수 있을 거라 저는 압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만약 뭐 생각이 있다거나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제가 전화번호를 밑에 달아 놓을 테니 전화를 해 주시든지, 아니면, 어, 유튜브 동영, 유튜브에서 비트클럽 네트워크 이렇게 쳐서 확인하시면 더 많은 정보들을 얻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 비트클럽에 가입하시려면, 음, 이 아이디, 아이디를 타고 들어가셔야 되기 때문에 전화를 해 주셔야만이 될 겁니다. 아무튼 부족한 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